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정묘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무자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도화살운의 사업을 시작하고 집수리를 하며 개업이나 선거운동이나 혼인을 하는 운입니다. 전문가들은 이름을 날리고 반복적인 일을 하며 인기를 얻고 대기 자금이나 상속 자금이나 금일봉을 하사받을 수 있고 도, 윗사람의 도움으로 벼락 출세하고 실속 있게 처신하면 이득을 챙길 수 있습니다. 공부하며 연애하고 애정소설을 좋아하고 선생님의 사랑을 받고 선생님을 사모하고 행동이 반듯하고 처에게 의지하거나 교육업이 천직이고 대중적인 학문에서 유명세를 떨치는 운입니다. 시험에 합격하고 문서 업무가 처리되고 유산을 받고 부동산을 취득하고 정체된 일이 풀리고 주위의 도움을 받고 질병에서 회복되고 미혼자는 혼인하고 학생은 공부를 좋아하고 자각심이 뚜렷하여 대책을 세우고 명예를 회복하고 죽음을 앞두고 귀인의 도움으로 살아나고 편재를 보면 가문이 평화롭고 부동산 거래에서 이익을 보는 운입니다. 전공을 세우고 국민과 대통령의 사랑을 받고 중책을 맡아 학문과 지혜로 해결하여 표창장을 받고 아들에게 유산을 남기고 아들이 열심히 공부하여 국가고시에 수석 합격하고 검찰이나 군대에 입대하거나 월주 정인과 편관은 성실하고 근면하고 인덕이 있고 금전운과 가정운이 좋습니다. 자신이나 딸이 공부를 열심히 하고 상급학교에 진학하고 고시공부에 합격하고 관직에 종사하고 관청의 인가나 허가 업무가 성사되고 딸 명의로 재산을 등기하고 월주 정인과 정관은 처음에 고생하나 결국 성공하고 취미 방면으로 성공하는 운입니다. 나쁜 눈으로 도화살운에 반짝하다 시들 수 있고 실질적 이익이 없을 수 있고 어릴 때 실패가 많고 구설에 시달리며 비밀을 유지하기 어렵고 바람나는 운으로 될 듯 하면서 성사되지 않으니 기다려야 합니다. 부부가 도망을 가거나 이별할 수 있고 신병으로 고생할 수 있습니다. 모친의 품행이 단정치 못할 수 있어 모친에게 한이 많거나 모친을 봉양할 수 있고 중년 이후에 백수 건달이 되거나 천박하며 근거 없는 헛소리를 하거나 무식한 무당일 수 있습니다. 문서로 인한 소송사건을 겪고 사업자는 경영난에 허덕이고 부부생활에 문제가 있어 이혼할 수 있고 가족 간 불화로 고부 갈등을 겪고 고통이나 재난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자묘가 파로, 파손, 절단, 수술, 변경, 이동, 분리를 겪고 빈번한 실패와 색정으로 또는 오락이나 유흥으로, 유흥으로 손해볼 수 있고 명예를 떨어뜨리고 화재를 조심하고 시, 시력장애나 위장질환에 주의해야 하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도화살운에 애교가 지나쳐 아부나 아첨이 될 수 있고 끼가 지나쳐 음천할 수 있으니 예절을 익히고 공부를 하여야 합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